또린이 여러분들, 오늘은 아주 더러운 게임을 할 겁니다. 바로 똥게임.
어? 또 똥게임?
아, 디저트를 먹거나 뭐야? 아니, 똥이 시작됐어.
이거 뭐야?
경또야, 빨리 위로 올라와. 지금 똥 레벨 삼이었어.
어? 아! 뭐야?
저기 있는 거대 뉴비가 똥을 싸면 피해야 돼.
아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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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무슨 냄새야?
아, 아, 아.
<laughs>
깡깡깡깡깡. 아니, 똥을 얼마나 싼 거야 이거?
아니, 바닥이 다 응하잖아.
아, 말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식사하시거나 디저트를 드시는 또린이 여러분들, 뒤로 가기를 누르지 말고 저희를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죄송합니다. 나가지 마세요. 으.
아, 조회수는 소중하니까. 가자!
이거 어디로 가는 거지?
일단 앞으로 쭉 가야 돼, 경또야.
어, 피해!
어, 똥이 올라오고 있대. 일단 위로 올라가자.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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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니, 이번엔 레벨 육이야. 이쪽으로 와.
어, 어, 자,
와, 변기 위쪽. 오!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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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돼!
아, 잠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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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잠깐!
아! 아!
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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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비가 똥을 싸기 전에 도망쳐!
달려, 달려!
아니, 뭐야. 잠깐 방심한 사이에 또 똥을 싼다고?
여기 또 올라가자. 어, 레벨 일인데?
레벨 일은 괜찮아.
음.
레벨 일인데 얼마나 싸는지 볼까? 아니
에게게게게게게.
아니 도대체 뭘 먹는데 똥을. 아, 햄버거? 음, 맛있는 햄버거. 저도 이 게임이 끝나고 햄버거를 먹겠습니다.
끙끙끙끙끙끙끙끙끙.
갑자기 햄버거가 먹기 싫어졌어.
끙끙끙끙끙끙끙.
또다시 계속 달려!
달려!
아니, 뭐 잠깐 방심하면 똥을 계속. 격도야, 이쪽으로 올라와.
어, 뉴비 위로 타자.
뉴비 머리까지 올라가자.
여기는 안 올라오겠지? 설마?
오, 아이, 와우.
어! 으, 으.
우린 여러분도 이거 똥 레벨 몇 가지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 끝까지 한번 가볼게요.
저기요, 똥 얘기 그만하세요. 으,
알겠어요. 아, 더러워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으.
오, 여기 건물 엄청 크다.
어, 여기 들어갈 수 있나?
어, 경또는 위쪽으로 올라가봐. 난 사다리 타고 올라가 볼게.
어, 좋아.
아, 경또야, 사다리 타고 올라와야 돼. 여기 막혀 있는 것 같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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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벨 육! 안 되겠다. 일단 이, 이쪽으로 가야겠다.
어.
오, 위로 올라가. 어, 뭐야. 어, 제발.
안 돼!
아!
안 돼!
어!
설마.
<laughs> 어, 여기까지. 건물이 똥에 잠겼어.
어. 저기 밖에 있었더라면. 어.
이 똥이 내려가면 바로 이쪽으로 가자. 창문으로 뛰어내려.
됐다, 됐다.
아! 후. 갑시다.
달려!
아니, 여기 있는 동물들 불쌍해. 입, 입을 열고 있는 곰은 얼마나 여기에 똥이 많이 들어갈까?
그런데 이 곰인형 색깔은 비슷한데?
<laughs> 똥 아니야?
안 돼!
어, 여기 마크 골렘이다. 어, 주민인가?
어?
일단 어, 레벨 육. 잠깐, 어떡해?
어?
경또야, 빨리. 어!
설마! 아!
<laughs> 경또야, 우리 한 명만 살자.
<laughs> 잠깐! 안 돼!
내 머리를 밟아. <laughs> 이러고 있어.
이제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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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꼴까닥.
안돼. 아! 아.
천천히 가야겠어, 경또야.
여기 무슨 올라가는 곳이 있다.
오, 빨리! 약자.
어, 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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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들.
여기는 산이야. 산 위로 올라가.
돌멩이다. 귀여운 돌멩이.
지금 똥 레벨 오인데 오가 이 정도야.
어!
와, 어, 저기 변기도 위험하고. 레벨 오가 이 정도입니다.
저 뉴비는 하루에 응아를 몇 번이나 하는 거야? 대단한걸?
<laughs> 저 뉴비는 끝없이 쌉니다. 조심해야 돼요.
지금 벌써 열 번 넘게 했어요.
안 되겠어. 일단 건물에서 한번 쉬다 가자.
어, 달려, 달려, 달려. 어들, 어들.
어, 빨리 빨리 이쪽으로, 왼쪽으로 오세요.
어!
레벨 오! 위험해, 위험해.
달려! 올라가!
안돼, 곰돌이 인형. 안돼.
어! 안 돼.
아, <laughs> 진짜 못 보겠다 이거. 어, 아까 이거 내려가면은 바로 어디로 갈까요?
음.
여기 모아의 석상으로 가자.
좋아요. 모아이 석상으로.
에차, 갑시다.
달려!
달려.
또 응아를 하기 전에 <laughs> 빨리빨리 달려.
똥을 되게 빨리 싸가지고 민첩하게 움직여야 됩니다. 어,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다. 저를 따라오세요.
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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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직 시간 있어. 이쪽으로 와, 경또야.
어.
여기 위로 올라가. 어, 다행히 이번엔 똥을 늦게 싼다.
어, 어들, 어들.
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아!
어, 레벨 이야. 레벨 이는 괜찮지.
어, 레벨 이밖에 안 되네?
여기서, 아니 뭐 안 들어가지잖아. 아.
아, 자.
휴. 어, 우리 금방 가겠는데 그래도 한 반쯤 왔어요.
어, 많이 왔어요. 저 뉴비 햄버거를 아주 열심히 먹고 있는데?
저기, 저기 베이컨 친구도 있어. 저기 보여?
<laughs> 어, 저기. 친구야, 거기 빠지지 마.
레벨 이어서 산 거야. 레벨 오부터 조심해. 가자.
가자.
어, 이거 마인크래프트 집안이야. 여기 안으로 들어가면은 안전한 거 아니야? 근데 여기 너무 높이가 낮다. 그냥 가자.
어, 그렇네.
어, 여기 성 있다. 성. 성으로 올라가자.
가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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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 오, 오, 빨리.
뭐야?
어, 레벨 삼. 오, 다행이다 이번에도. 후, 레벨이 많이 낮군.
휴, 한번 지켜볼까?
우리 이번에는 어디로 가야 되지?
음.
어, 거의 다 왔어. 저기까지만 가면 끝이야.
어.
자, 그럼 가보겠습니다. 벌써, 어, 안돼, 베이컨! <laughs> 다행히 살았군. 갑니다.
가자.
가자. 여기 오두막집 있는데 여기서 한번 쉬다 가자.
오도막 여기는 엄청 높은데?
오, 뭐야 벌써? 아니, 위험 위험 위험. 레벨 오!
오, 레벨 오.
이거 레벨 몇이 제일 높은지 모르겠어요. 일단 오면 이 정도면 안전하겠지?
음.
휴.
베이컨 친구는 무사하나?
베이컨 어딨어?
베이컨 여기 있습니다. 이쪽에 보이나요?
어, 저기 있다. <laughs>
여기서 안전하게 있어요.
가자!
자, 우리 가자. 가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몽어스도 있고, 어, 저기 풍선집이 있네.
어?
저기 가서 우리도 놀자.
여기 진짜 응아가 있잖아.
아, 대왕 응아.
아, 으.
조심해야 됩니다. 자, 가자. 거의 다 왔어.
여기가 끝인가 본데?
올인. 양차. 아니, 생각보다,
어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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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아니 생각보다 쉽게 왔어요.
어잉? 승리.
승리. 승리 뭐야? 아, 이렇게 승리하면은 다시 처음부터 레벨 육!
아, 다시 처음부터. 어, 레벨 육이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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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집 위로 올라가! 집 위로 올라가자.
아, <laughs> 잠깐.
똥 위로!
어, 어.
어, 레벨 육이 이 정도야.
니또 위로.
경또야, 그거 알고 있니?
어?
이 게임엔 아주 재밌는 로벅스 아이템이 있다는 거야.
무슨 로벅스?
아, 똥 레벨 백이 있습니다.
레벨 백이라고?
이거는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죠. 자, 모두 날려버리겠습니다.
아니.
자, 모두 날려버리기! 짠!
뭐지?
날려버려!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잠깐!
뭐야, 뭐야, 다 어디 갔어? <laughs> 잠깐, 다 어디 갔어?
날라갔어. 뭐야? 아.
다 어디 갔어? 왜 나만 안 날라갔지? 어? 어, 위로 올라오세요.
아.
<laughs> 다, 다들 뭐야?
니 또 가만두지 않겠다.
레벨 육이야. 위로 올라와.
아, 진짜.
저도 한 번만 날려봐 주시면 안 돼요?
아.
궁금하네요. 어떤 아이템일지. 어, 다들 밀지 마!
나도 한번 해볼까? 아.
다들 밀지 마세요.
니 또 날려버려.
오오. 뭐지? 어떻게 난다는 거지? 아!
<laughs>
<laughs> 아! 아!
어, 어, 어.
아, 내 가발. 아. 그리고 이 게임 아주 재밌는 게 있어요. 내가 버튼을 누를 수 있지.
어?
눌러!
뭐야? <laughs>
이렇게 상대방이 가지 못하게 계속 누를 수 있어.
오.
그리고 다른 아이템 또 뭐가 있는지 볼까? 어, 핵무기? 핵무기가 있어.
핵무기가 뭐지?
설마 핵폭탄 똥을 싸는 건 아니겠지?
어, 으, 우엑.
핵무기!
뭐야?
오!
저기, 저기 비행기가 온다.
안 돼! <laughs> 잠깐.
어?
핵? 어.
그냥 지나가는 건가?
왜 그냥 지나가는데?
어?
와! 경또야 도망쳐!
뭐야?
와!
핵이 떨어진다.
와!
아!
와! 아, 아 뜨거!
꼴까봐.
살려주세요. 아.
아.
아직도 재미있는 아이템이 많이 있습니다. 제가 다 보여드릴게요.
더 있나요?
음, 경또야 요즘 날씨가 좋긴 한데 좀 덥지 않니?
어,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
노린이 여러분들도 덥다고요. 잠깐, 아, 똥 좀 그만 싸 제발.
아니, 언제까지 싸는 거야?
나 이따가 진짜 햄버거 먹으려고 그랬는데 밥맛 떨어졌어.
아, 으.
어, 잠깐 레벨 육이야. 조심해. 이쪽으로 와 경또야.
어, 올라가자.
레벨 육이 제일 높나봐. 아, 여기까지구나.
휴.
레벨 육이 제일 높은 것 같습니다, 또린이 여러분들. 근데 많이 덥다고요? 아, 모두 얼려드리겠습니다.
더워요.
자, 모두 얼려줄게. 얼어라.
엥?
어떻게 되는 거지? 어!
아! 아, 잠깐만요. 저 살려주세요.
<laughs> 뭐야 이거, 얼음 부셔.
<laughs> 안 돼!
아니!
아!
아니 이게 도대체
민또, 가만두지 않겠다. 나만 당할 수 없지.
설마 나도 냉동상어가 되는 건가?
어, 어, 어.
안돼! <laughs> 냉동상어. 아!
냉동 상어로 만들어서.
아! 엑. 아니 다시 설마 되살아나자마자 똥으로 들어오다니. 살려주세요.
으.
아! 똥이 내 입으로 들어온다. 도망쳐. 우액. 어우. 다른 재밌는 아이템도 있어. 모두 폭발하세요.
엥?
모두 폭발시키겠습니다. 어? 저 로벅스가 없는데 경또가 이거 해주면 안 될까요?
음.
아, 고맙습니다.
모두 폭발하세요.
모두 폭발하세요.
이거 뭘까?
그러게. 어떻게 된 거지?
구매.
아.
이거였군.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건 똥 레벨 백. 그런데 제일 높은 곳으로 일단 올라가 보자.
어, 제일 높은 곳이 어디지?
모르겠어. 일단 여기는 아닌 것 같아.
천천히.
제일 높은 곳으로 가가지고 저 똥 레벨 백으로 해보겠습니다.
난 여기 뉴비 위로 올라가겠어.
어? 아니 이쪽으로. 뉴비는 너무 낮은데?
아, 자, 레벨이 몇일까?
어허, 후회할걸?
안 돼!
어, 레벨 칠도 있어. 잠깐 뭐야 이거.
안 돼! 잠깐만! 더 높은 곳으로 가야 되는데?
경또야 빨리 올라가.
아!
아! 레벨 칠.
아!
오, 오, 다행이다.
어, 어.
살았어.
휴!
레벨 칠도 있었네.
와, 이렇게 높은 레벨은 처음이야.
아니 그러면 레벨 백까지 가려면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
저기 하늘 끝까지 가는 거 아니야?
일단 갑시다. 풍선집까지 갑시다. 맨 마지막에 있는 풍선집.
어, 짜짜짜짜짜짜.
뉴비랑 같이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뉴비야, 저 친구한테 좀 얘기해봐. 똥 좀 그만 싸라고.
<laughs> 같은 뉴비 아니야?
같은 뉴비니까. 어, 가자 가자.
하나, 둘, 하나, 둘.
어, 어떻게 레벨 몇일까? 잠깐만.
어, 미끄럼틀, 미끄럼틀.
어, 미끄럼틀 위로 올라가자.
어, 저.
다행히 레벨 삼이야. 오, 빨리 와야 돼 뉴비.
안 돼!
오, 안돼. <laughs> 미끄럼틀 타면 안돼. 안돼 <laughs> 친구야.
안 돼! <laughs> 친구 빠졌어.
아, 안돼. 이 친구 어떡해.
꼴까닥.
꼴까닥 했군. 음. 맨 마지막에 있는 풍선집까지 가겠습니다. 아! <laughs> 오.
야!
여기 미끄럼틀 타지니까 조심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풍선집에 올라가서 레벨 백짜리 똥을 싸볼 거예요. 제가 싸는 건 아니고요.
여기 로켓도 있었네. 로, 로켓?
여기 위로 올라갈까?
우와.
오, 여기 괜찮은데? 여기 있어야지. 어, 여기도 꽤 높다.
어, 짜짜짜.
저를 밟으세요.
아, 짜짜짜.
좋아요. 이러면 한 명은 살겠죠. 점프해보세요.
점프.
이 단 점프. 아주 좋군. 어, 온다 온다 온다.
과연. 아, 에게게게.
레벨 이. 이 정도쯤이야.
이 정도쯤이야.
에, 짜짜짜짜짜짜, 도망쳐. 아이, 뭐야 이거.
어, 여기 아닌데?
이쪽으로 가야 돼. 레벨 이야. 다행히 이. 오.
어, 뭐야, 뭐야.
또 이쪽 이쪽. 오.
여기까지 있어도 되겠다.
다행이군. 휴. 우리 거의 다 왔어요.
이거 계속 보니까 초콜릿 같기도 하고. 아, 아, 음.
안돼, 이거 먹으면 안돼. <laughs> 먹어봐, 내가 밀어줄게.
안 돼! <laughs> 밀지 마.
거의 다 왔어. 가자.
가자!
왠지 근데 레벨 백까지 해도 저기 있는 풍선집도 잠길 것 같지 않아?
어, 잠길 것 같은데?
자, 거의 다 왔어요. 그냥 달려 달려 달려.
무작정 달려.
그냥 달려. 다 왔다. 빨리.
안 돼!
뉴비야, 똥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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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늦게 싸줘.
아자.
좋았어. 아차. 휴. 자, 이제 해보겠습니다. 일단 풍선집으로 도망치세요. 여기서 봐야겠다. 와, 레벨 칠. 레벨 칠 똥. 으아!
어, 으.
어, 여기가 되게 높구나. 일단 위로 올라가 볼게요. 어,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어, 풍선집은 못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위로 올라갈 수 있는 양탄자 이런 거 없나? 없어.
어잉?
아, 이거다, 이거. 이걸로 위로 올라가 보자.
아!
좋았어. 좋았어.
이렇게?
이거 시간 지나면 사라져요?
아자!
아, 안 들어가지네? 아, 내 눈 왜 이래? 아, 어차피 똥레벨 백으로 할 거니까 악당이 되어도 상관없습니다.
어, 어, 어.
자, 또리 여러분들 똥레벨 백을 발동시키겠습니다. 뉴비가 아마 설사똥을 쌀 거예요.
어!
간다! 오! 똥레벨 백!
안 돼!
오! 소리가 달라!
소리가! 아!
오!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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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어!
와!
딱 여기까지 멈췄다.
와, 여기 풍선집에 없으면은 바로 끝이에요.
캉캉캉캉캉캉캉캉 캉캉캉.
은인 여러분들, 오늘 한번 뉴비가 똥을 싸는 게임, 아, 밥맛 떨어졌으면 죄송합니다.
<laughs> 아,
아, 어쨌든 엄청 재밌으니까 꼭 들어와서 한번 끝까지 도달해보세요.
민또야, 너 눈이 배가 아픈 눈이야.
똥 싸러 가야겠어.